자, 오늘 영상은 적어도 여러분들이 여섯 살 이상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 연애를 시작했을 때 감당하게 될 것들, 그 벌어지는 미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만약 여러분들의 나이가 십 대 후반인데 이십 대 중후반의 남자를 만난다거나 혹은 이십 대 초중반인데 삼십 대 초반 이상의 남자를 만난다면 꼭 공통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그 부분만 정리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니까 평소에 자주 연상이 꼬이시는 분들이라면 꼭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면은 각 과정은 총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상을 만났을 때 장점 세 가지, 그리고 두 번째는 단점 세 가지, 그리고 세 번째는 연애 때 서로가 겪게 될 그 과정들, 그리고 네 번째는 연애 후에 여러분들이 얻게 될 것과 잃게 되는 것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지막으로 제 종합적인 의견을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첫 번째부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어 일단 연상남을 만났을 때의 장점, 그것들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지게 돼요. 하나, 내 또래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폭넓은 이해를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의 나이가 이십 대 초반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또래의 연애를 한다라는 그 기준 아래에서는 여러분들이 남자친구를 얼만큼 이해를 해줘야 될까? 혹은 내가 이것들은 이해해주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닌 걸까? 그런 일련의 고민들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성숙한 연애를 해가는 게 보편적인 연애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이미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과정을 이미 지나쳐온 사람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응석을 부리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더 이기적으로 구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애처럼 자존심을 부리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폭넓은 이해를 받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많은 여성분들은 공감을 할 거예요. 이렇게 연상을 많이 만나본 여성분들은 아, 역시 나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역시 연상이 유일무이한 것 같아. 나는 역시 연상이 잘 맞는 것 같아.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내 또래에서는 감히 경험할 수 없는 소비 수준이나 환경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 이십 대 초반에 대학생이라면은 대학생은 대학생에 맞는 그에 걸맞는 소비 수준이라는 게 있을 거고, 고등학생 때는 고등학생에 걸맞는 그 소비 수준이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하지만 이때 여러분에게 맞는 소비 수준이 아니라 그 남자친구에 맞는 소비 수준이라는 걸 와닿게 느낄 거예요. 정말 처음에는 진짜 어색하리라만큼 신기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저녁 한 끼로 뭐 외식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한 이삼만 원짜리 뭐 삼겹살을 먹는데 남자친구의 뭐 기념일 특별한 날이다 그러면은 정말 한 끼 식사에 한 육, 칠만 원, 칠, 팔만 원 나올 수 있는, 호텔을 데려가서 밥을 사줄 수 있을 정도, 뭐 삼, 사십만 원 정도의 밥값을 한 끼에 쓸 수 있는, 여러분들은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소비 수준이나 환경들을 경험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환경들이라는 게 좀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 차라는 것들이 가지는 그 메리트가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이 차가 없는 남자친구를 만날 때랑 그리고 차가 있는 남자친구를 만날 때 그 데이트의 질이 정말 그냥 너무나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십 대 초반이고 그에 걸맞는 차가 없는 연애를 한다면은 당연히 그냥 수도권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호선 라인 안에서 지하철 루트 안에서만 맴도는 그 연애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특별한 날이 되면은 우리가 고속버스도 알아보고 아니면 케이티엑스도 알아보고 해가지고 이박 사일로 뭐 순천 여행을 짠다거나 아니면은 부산 여행을 짠다거나 그런 식으로 결국 교통편이 마련되어 있는 선 안에서 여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지만 차가 있는 남자를 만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하나 벌어지냐면은, 만약 여러분이 저녁에 아 오빠 나 오늘 기분이 좀 센치해 유유 왜 이러지? 그러면은 십 분 있다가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갑자기 여러분 앞으로 차가 한 대 쓱 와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을 태우고 나서 그 월미도까지 쫙 쏘는 거예요. 뚜벅이라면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게 뭐 정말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대체적으로 주변 사람들의 부러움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연상을 만나보신 분들이나 혹은 주변에 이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상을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이기도 할 텐데, 자 일단 대체적으로 나이가 어린 여성과 그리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남자의 그 생활이나 아니면 생각의 차이 그런 것들은 너무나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은 많이 대체적으로 어린 나이 또래보다는 훨씬 더 성숙한 사람이고 돈을 쓰는 씀씀이도 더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남자친구가 뭐 이런 거 해줬어, 나 남자친구가 이런 일이 있으면은 뭐 이렇게 이해를 해준다, 나 남자친구가 이렇게 좋아해준다. 또 특히나 여성분들 사이에서는 내 남자친구의 뭐 뒷담화부터 시작해서 좋은 점 자랑까지 그게 굉장히 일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많이 받으면서 내 자존감이 특히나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건 부수적인 장점이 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세 가지가 연상남을 만났을 때 크게 두각을 드러내는 장점이라고 전 이야기를 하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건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됐을 때 단점 세 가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해의 과정을 절대 경험할 수 없어요. 제가 이십 대 초반이라면 이십 대 초반, 혹은 십 대 후반이라면 십 대 후반, 이십 대 중반이라면 중반, 그 각각의 나이에 걸맞게 연애의 경험을 쌓아감에 따라서 이해의 과정을 경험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 남자친구가 좀 이기적으로 굴어? 근데 난 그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럼 티격태격 싸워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조율을 해보기도 하고, 내 남자친구가 너무 자존심을 부리는데 그게 너무 같잖아. 그래서 조금은 싸워보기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맞춰가는 과정을 반복을 해가면서 성숙해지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이루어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하지만 이런 이해하는 과정을 배우게 되는 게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남자가 어떤 오빠냐에 따라서 휘둘리거나 당연시 그냥 배우게 돼요. 만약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그 나이 많은 남자가 꼰대 같은 남자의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여러분들은 휘둘리게 바쁠 거예요. 오빠가 아 너는 네가 어려서 그러는 거니까 그냥 이건 오빠 말 그냥 들어. 척척척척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 그 어떤 주먹구구식의 연애가 되면서 오빠 말이 다 맞다고 판단하게 되는 연애가 되거나, 혹은 반대로 나이 차이가 많은데 그 남자가 정말 착한 경우에는 그 남자가 여러분들을 정말 무조건적으로 정말 이해해주는 게 당연하다라고 여러분들은 맞춰지게 돼요. 너무 극적인 케이스가 치닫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대부분 그 나이에만 경험할 수 있는 추억을 쌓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도 지난날 돌이켜보면 정말 내가 그 나이에 뭐 했지라는 생각이 드는 그 회의감이 정말 찾아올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전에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창문을 쓱 내리면서 내가 야경을 바라보면서 아메리카노를 먹을 그 나이대가 아니라 정말 지하철 데이트를 하고 쌀쌀하니 추운 날에 같이 손잡고 집에 걸어가고 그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추억과 경험과 데이트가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것도 정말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인데 의존성이 강해져요. 만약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중반 좀 어린 나이에 해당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나는 커서 뭐가 되어야 되는지, 나는 뭘 할 때 잘하는 아이인지, 나는 무슨 장점이 있는 사람인지, 내 성격이 어떠한지, 내 미래는 내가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절대 여러분들은 알 수 없어요. 그것들을 헤매는 게 당연한 거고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하지만 내가 만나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내 남자친구를 보면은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 남자친구는 그냥 하는 일도 척척척척 잘 해내고, 그리고 일에 대한 책임감도 너무 뛰어나고, 그리고 사람도 잘 대하고, 너무 자기 자신에 대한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너무 그냥 존경스럽기만 하단 말이죠. 근데 나 자신을 보면 어때요? 때로는 한심하게 느껴진다 할 정도로 그 사람과 직접적인 비교 대상이 되면서 나 자신이 어 나는 뭐야 대체? 이런 의구심을 일단 기본적으로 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내 남자친구에 대한 의존성이 너무 많이 강해지게 돼요. 아무튼 이 세 가지가 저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오빠를 만나게 됐을 때 치명적인 단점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연애를 하게 됐을 때 이제 서로가 겪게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이건 오로지 연하녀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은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의 장점들, 세 가지의 단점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연상남을 처음 만나게 되면은 정말 신세계가 펼쳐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뭉뚱그려서 하는 이야기도 그 남자친구는 다 딱딱딱딱 정확하게 알아듣고, 아, 나를 진짜 이렇게 깊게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이 정말 유일무이한 것 같아 라면서 사랑에 쉽게 빠지기가 정말 쉬워요. 하지만 장담컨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인연이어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느끼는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 여러분들보다 훨씬 경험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를 아는 남자인 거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그렇게 연애가 한 이백 일, 삼백 일 흘러가면서 익숙해질 때쯤 그러면 이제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게 되느냐, 내 친구들을 봤을 때 너무 어리게만 느껴지고 마음속에 이제 허영심이라는 게 피어나기 시작해요. 내가 나보다 나이 차이가 훨씬 많이 나는 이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내 남자친구의 성숙한 어떤 그 결정체가 되는 것들을 나는 이제 주입을 많이 받다 보니까 내 생각이 마치 이제 좀 성숙해졌다라고 착각이 이루어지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연애 후에 얻게 되는 것과 잃게 되는 것들, 이것도 오로지 연하녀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얻는 것들, 현실 감각이 없어지는 걸 얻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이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오빠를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앞서도 제가 연애 과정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내가 되게 잘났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내가 굉장히 성숙해졌다라고 착각을 하기가 쉽고 내 인간관계를 내 스스로가 멀어뜨리게 만들어요. 그리고 내 자신이 노력해야 되는 시기에 내 자신에 대해서 성찰하고 되돌아봐야 되는 시기에 나 자신이 되게 잘났다라고 착각하기 쉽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얻는 게 있다면은 후회를 얻는 경우가 많아요. 이 후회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정리하고 나서 한 일, 이 년 정도, 이, 삼 년 정도, 혹은 연상을 계속 만나는 걸 그 끊어내고 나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중반이 됐을 때 여러분들이 결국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될 텐데, 이래서 오빠는 만나지 말라는 거구나 하는 것들을 느낄 거예요. 이건 좀 더 시간이 지나서 느끼게 되는 건데, 왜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냐면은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장점이 되기도 하고 단점이 되기도 하는 것들, 그것들이 너무 소중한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나 자신에 대해서 돌아봐야 될 시간에 그 오빠한테 의지를 하게 되고, 내가 내 남자친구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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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난한 사랑이든 아니면 연애지만 그런 것들이 소중한데, 그런 것들을 건너뛰어서 연애를 하다 보니까 정작 소중한 것들, 중요한 것들을 내가 얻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보다 좀 더 현실적인 아픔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내 가치관, 내 기준이라는 게 없어져요. 내 중심, 내 줏대라는 게 없어진다는 거예요. 오빠를 만나면은 그 오빠에게 의존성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나는 이런 연애를 하는 때 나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야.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주면 나는 행복해 해라는 쪽으로 맞춰가게 돼요. 나는 이런 걸 할 때 행복한 사람이야를 내가 스스로 자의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나는 오빠가 이렇게 해주니까 난 이렇게 의존할 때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남자 따라서 내 줏대나 중심이 흔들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잃는 것들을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잃는 것들은 또래 아이들은 자꾸 어리다라고 생각하는 그 선입견의 늪에 빠지게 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친구부터 잃어요, 여러분들은. 그 친구들도 알아요. 여러분들이 속으로 그 친구들을 좀 무시한다거나 아니면 아, 얘는 왜 이렇게 어린 생각을 해 하는 것들이 그 친구에게도 당연히 비춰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당연히 여러분을 대할 때도 그 이전과 같이 대할 수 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없어지는 거는 현실 감각이라는 게 없어져요. 특히나 현실 감각이 없어지는 부분 중에 그 금전적인 감각이 없어지는 게 여러분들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상의 남자친구를 만난다. 그러니까 장담하는데 십중 팔구는 남자친구가 팔십 퍼센트 이상 데이트 비용 부담할 거예요. 남자가 나이가 훨씬 더 많다면 거의 대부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직장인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한 백팔십만 원 정도 월급을 번다고 쳐요. 혹은 대학생이라면 한 사오십만 원 월급을 받는다고 쳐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의 남자친구는 최소 직장인부터 뭐 연차가 쌓인 직장인까지 그러면은 최소 월 이백만 원부터 정말 많게는 뭐 한 사오백만 원 정도 버는 남자를 만날 거란 말이죠. 혹은 여러분들의 어떤 뭐 집안이나 학벌에 따라서 월 몇천만 원 버는 남자를 만나실 수도 있을 거고. 근데 그런 사람을 만나서 여러분들이 아까 앞선 장점 첫 번째로 이야기를 했었던 여러분들 나이대에 경험할 수 없었던 소비 수준과 문화를 경험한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은 또래를 만나서 연애를 할 수 없어요. 그러면서 내 스스로 되게 얄팍한 비교를 하게 돼요. 지금 내 또래에 맞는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되게 가난한 연애가 당연한 건데 그 가난한 연애가 폼나지 않는 연애, 행복하지 않은 연애라고 또 생각에 늪에 빠지면서 결국 자기 자신을 합리화해요. 그래, 내 생각이 성숙해서 나는 또래를 만나는 게 아니라 연상을 만나야 돼. 근데 어, 남자 입장에서 전 일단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제가 결국 여러분들이 이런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오빠들을 웬만하면 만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왜냐하면은 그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그 나이 많은 남자는 그게 그냥 두 부류예요. 첫 번째는 또래의 연애 시장에서 패배하고 튕겨져 나와서 여러분 같은 어린 연하를 만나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또래에게도 많은 어필이 되지만 쉽게 쉽게 그냥 자기가 휘두르는 연애를 하고 싶어서 연하를 만나는 경우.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아닌 이상은 사실 연하를 만날 수 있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만을 생각한다면 어, 여러분들이 그 연상을 만나는 그 관점을 조금은 달리 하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봐요. 그리고 다시 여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정말 여러분들 삼십 대 초반, 삼십 대 중반의 여자가 됐을 때 진짜 가진 거 없이 되게 비참한 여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연상의 여자에게 어필해낸 거 사실 외모 말고 없어요. 여러분들의 외모, 몸매 빼고 나면 사실 볼 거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어린 여자를 만나는 그 오빠들은 사실 뭐가 잘났다고 그렇게 만나겠어요. 이건 진짜 현실이거든요. 근데 그것들에 길들여져서 익숙해져서 그렇게 연상을 계속 만나오면서 능력 있는 남자, 능력 있는 남자, 능력 있는 남자, 여러분들보다 나이 차이가 훨씬 많이 나면 능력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이십 대 초반부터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까지 계속해서 그렇게 능력만을 쫓아가면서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남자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것에 익숙해져서 삼십 대 초반이 됐을 때 나는 그냥 가진 거 하나 없는데, 정말 잘난 거 진짜 사실 뭣도 없는데 그냥 얼굴 예쁘다고 몸매 예쁘다고 뭐 그렇게 연상에게 어필 잘 됐으니까 그게 진짜 자신의 가치인 양 착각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게 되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제가 지금 짧게 말씀을 드려서 되게 편협한 이야기가 섞일 수도 있지만 편견을 갖지 말고 그냥 그럴 수도 있구나라고 이야기를 그냥 걸러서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자본이라는 거는 날로 날로 갈수록 그 자본이라는 건 증식되지만 외모 지상주의에서 있어서 그 외모라는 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어떤 무언가이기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야? 그냥 웬만하면 연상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상.